지금부터 나를 돌아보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사람들이 휴식 혹은 명상을 왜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봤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고민을 갖고 있으며 매일 반복되는 바쁜 일상에 지치거나 서로 간의 갈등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개개인의 감정이 격해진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감정을 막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휴식 또는 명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감정을 막기 위해서는 우선 나 자신을 진정시켜야 한다는 것이라 생각했고, 이는 내가 어떤 상태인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을 스스로 본다, 즉 성찰이라고 정의를 내렸고 키워드를 성찰하다라고 잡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분석도입니다. 제가 정한 사이트로는 양진제 쪽에 위치한 숲을 사이트로 선정했습니다. 저는 키워드인 성찰하다를 가지고 명상 공간을 만들고자 했었습니다. 명상 공간이라 하면 우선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는 않고 높은 곳에 위치해 조용한 느낌이 드는 공간이 제일 적합하다는 생각을 했고, 그것을 근거로 하여 이 사이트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공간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성찰을 한다는 것이 단순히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과정을 거쳐야 안정되고 보람 있는 성찰을 할 수 있다 생각해서 상기, 성찰, 새출발 순으로 나타나는 명상 공간을 만들어 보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세 개의 공간 개념이 순차적으로 나타난다는 것은 방문자들에게 강제적으로 요구한 듯한 느낌이 들었고, 각 개인마다 성찰 방식이 다를 것이라 봤으며 각자만의 방식으로 성찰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보통은 성찰을 하는 과정에서 자신을 돌아본다는 것이 대부분이라 생각을 해서 상기라는 공간 개념을 없애고 성찰과 새출발 이 두 개의 공간 개념만 드러나게 하도록 해보려고 했습니다. 바로 앞서 말한 내용을 가지고 평면도를 그려본 것입니다. 평면도에서 바깥으로 튀어나온 공간은 명상 공간입니다. 이 명상 공간 입구 쪽 벽을 보면 길게 뻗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는 명상 공간 바깥에서 내부로의 모습이 보이지 않도록 시선 차단 효과를 높여주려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공간이 사람들이 주로 이용하는 공간이 될 것이며, 그 공간의 내부뿐만 아니라 외부에서도 즐길 수 있도록 야외 데크를 설치했습니다. 또한 동선상으로는 처음 입구로 들어가서 바로 바깥쪽과 접하도록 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명상하고 나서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이 테라스에서 자연을 다시 느낄 수 있도록 하면서 새 출발을 하는 듯한 느낌을 주고 싶었습니다.
다음은 배치도와 입면도입니다. 마지막으로 모형 사진을 보여드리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